근본 킹덤 컨퍼런스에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초대합니다. 8월 17일부터 19일 월화수 3일간 진행되는 킹덤 컨퍼런스는 코로나19 사태 위중한 때를 맞이하여 우리 젊은 세대들이 모여 함께 육체로는 모이지를 못하지만 마음과 뜻과 힘을 모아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보여드릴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코로나19 사태가 어떤 모양으로 종결될지는 모르지만은 거대한 변화를 모두 다 예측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변하는 것 같지만 악의 본질은 여전히 변하지 않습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19 사태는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본질을 절대 흔들지 못합니다. 예배의 모습과 교회 형태와 우리의 신앙의 양식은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변화가 필요하겠지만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열정, 그리고 세상을 향한 우리의 담대한 마음, 그리고 미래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을 우리가 이루려고 하는 그 간절한 열망과 소망을 사탄은, 세상은 결코 꺾지 못할 것입니다. 위중한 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필요합니다. 뜻을 모읍시다. 마음을 모읍시다. 생각을 모읍시다. 우리 함께 다 같이 영으로 모여서 그날 뜨겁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고 회개하며 다음의 세대를 준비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